여기 지금 쌍화차 거리에 곱돌 여기 보이시죠?
예, 예, 예.
예, 예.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화단부터 쭉 쌍화차 거리니까.
아, 쌍화차 거리에서 왜 중심이 왜 멀리 떨어져 있어요?
아니에요. 정신 거기 바로 붙어 있어요.
어, 입구, 입구예요?
안, 예, 예. 많이 안 멀리 떨어져 있어요.
어.
가시면 주소 알려드릴게요.
어, 나 중심하고 왜 떨어져 있는 것 같은데.
아니에요. 자, 오시면
그런 게 있으세요? 뭐 웨딩할 때 그 한복 어디 가는데? 어? 따로 요즘에는 인스타를 안 만드는데 그냥 꾸준히 그냥
여기가 정읍의 중심지래.
가게 이름도 초모예요.
응?
아니요, 근데요, 지금, 지금 쌍화차 협회 회장님 가게
응. 쌍화차 협회.
여기가.
예, 그런데 굉장히 저희하고 어, 예, 조화롭게 잘 하고 있어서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.
아, 좋아요. 어, 됐구나.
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이랬는데 지금은 저희도 상생, 여기도 상생.
아, 그래요.
왜냐면 전시관에 저희가 이분들 거 다 가져다가 전시해놨잖아요.
아, 이 다 상화집이야, 여기가.
네, 그런 것들도 예, 다 쌍화차 거리고요.
좌우가 다.
쌍화차 거리. 네. 그리고 지금 여기는 원래 정읍경찰서 올 사월까지 정읍경찰서로 있었는데
아? 경찰서가 요리 작았어요.
여기 안에 있죠. 여기는 민원, 민원 공사실이고 이 안에 경찰서가 있었어요.
아. 아. 청사 이전이구나.
네. 그래서
이쪽
이게 경찰서래.
청사를 새로 지어가지고 이전을 했어요.
음.
네, 그래서 여기 여기가 장룡동 동사무소고 여기서 조금만 더 내려가면 바로 저희 정심 그 마을조합이 있어요.
음.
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.
헷갈린다.
그래서 이제 쌍화차 안 가고 이쪽으로 내려갔어요.
예, 예, 예. 예.
김삿갓을 가셔야 하니까. 네. 쌍화차가 정읍에 어, 많이 유명해진 이유가 쌍화차의 특징이 아까 아홉 번 찌고 아홉 번 말리고 뭐라고 했죠? 네. 구중 구중 네. 그 지황이 어, 저희 정부 우리나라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가 정읍에 있는 옹종이라는 지역.
예. 예.
거기에 칠십 퍼센트가 생산돼요.
붙일 거예요?
근데 그 지황은 또 우리가 알고 있는 경옥고가
어, 그럼 붙여드려요?
음.
뭔지 아시나요?
경옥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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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한약. 아, 그렇죠.
아니야.
그거 경옥고 말고 또 뭐라고 말씀하셔?
그러면 제가.